예, 어제 아침에 제가 새벽기도의 주제, 어, 이 새벽기도 설교의 주제 말씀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 그러면은 축복이 하나님께서 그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성도는 복을 받도록 되어 있다. 그런 말씀으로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되어진 그런 형상입니다. 그것을 오늘 아침에 배웁니다. 믿음입니다. 믿음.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하는 사람은 믿음으로 하나님과 항상 관계를 맺고 있는 것. 그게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우리가 살면서 가장 가슴 아픈 일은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고향 떠날 때 조카 롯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 롯은 삼촌 아브라함을 배신하고 그는 가장 비옥한 소돔 고모라 성으로 갔습니다. 아브라함은 소돔 고모라 성을 간 그 요새, 그 롯을 바라보고 많이 섭섭했겠지만은 그는 요즘 말로, 요즘 말로 하면 산저민이 돼서 어, 그런 척박한 산에다가 장막을 치고 그는 그 장막에서 기도 생활을 했습니다. 하루는 듣는 말에 그도나오멜 마을에, 어, 나오멜이 해가지고 어, 연합군이 와가지고 자기 조카가 있는 그 소돔 고모라 성을 정복하고 납치해 갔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래 생각할 겁니다. 하나님이 벌을 하셨구나. 당연히 받을 벌을 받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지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아브라함의 그 속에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할 수 있었는 것은 가서 전자를 생각하지 않고 그 배신행위에 노여하지 않고 달려가서 롯을 구원해 왔습니다.
하나님은 아주 감동스럽게 생각하셨겠지요. 그래서 어, 살렘왕이라 그래가지고 구약에 단 한 분만 나오는 멜기세덱. 어, 어떤 신학자는 이 멜기세덱은 예수님이 몸 입고 오기 전에 신학적인 표현으로 데오파니, 예수님의 선재설을 말해가지고 이 멜기세덱은 예수님을 가르친다. 아브라함을 축복할 수 있는 믿음의 조상을 누가 축복하겠노? 축복은 본래 축복을 받는 사람보다도 높은 사람이 축복하는 법인데 아브라함을 축복할 수 있다는 그분은 예수님이시다. 대제사장 되시는 멜기세덱 반차에 서 있는 그 살렘왕이 나타나가지고 여호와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옵소서. 그래 축복을 받았어요. 소돔 고모라 성이 와가지고 사람은 우리에게 돌리고 그리고 어, 돌리고 물건은 다 네가 차지하는 게 좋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소돔 고모라 성 임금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하는 말이 나는 네게 속한 실오래기도 하지, 취하지 않겠다. 아브라함이 장차 부자가 돼서 축복을 받으면 네 덕택으로 복받았다 하면 네 덕택으로 치부했다고 소문나면 하나님의 영광이 안 된다는 거예요. 나는 반드시 복을 받을 줄 믿습니다. 그런 때문에 네게 속한 거 하나도 안 하겠다고 물리치고 왔지만은 그 사이에 별로 이어지는 말씀이 없는 때문에 추측을 해봅니다. 아브라함이 돌아와서 그 줄락하는 거 받았으면 한 생각도 있었겠지. 아브라함이 기도의 제단을 쌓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나타났어요. 아브라함아, 나는 너의 방패가 되고 상급이 되겠다. 이랬어요. 두 가지 말씀을 했어요. 나는 너의 방패가 되고 상급이 되겠다. 왜 방패라 그러겠어요? 연합군이, 연합군이 복수전으로 아브라함을 쳐올 수 있다. 이겁니다. 성경학자들이 어째서 안 왔을까? 반드시 있을 법한데 어째서 안 왔을까? 아브라함이 돌아오면서 거기에 대한 위협이 있었는 모양입니다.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내가 너의 방패가 되겠다.
뭐 큰 비가 내려왔는지 아니면은 무슨 특별한 자연의 현상이 못 오도록 되어졌는지는 몰라도 그 동방왕이 아브라함을 복수하기 위해서 왔다는 말이 없어요. 지켜주신 거. 나는 너의 방패가 되겠다. 한번 받으시다. 나는 너의 방패가 되겠다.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여러분 지켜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 말씀은 뭐냐면 너의 상급이 되겠다. 그라는 바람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이 일을 제기했습니다. 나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무슨 상급이 내게 재미난 게 있겠습니까? 자식이 없는데요. 자식을 덜먹거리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말하기를 우리 집에 저 다메섹의 사람, 아람 사람 엘리에셀이 있는데 그만 그 뭐 아들같이 아들같이 다니고 있은 그가 그만 양자로 아들 삼아주면 내게 주실 상급 복을 그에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니다. 네 허리에서 난 자식, 네 허리에서 난 자식으로 내가 하늘의 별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은 자녀를 주겠다고 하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에 어렵다 이상한 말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자녀에 대한 약속을 하면서 생각밖에 어렵다 그 말씀을 하셨어요. 믿음으로서 어렵다. 그리고 나서는 믿음으로 어렵다고 하시고 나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약속했어요. 우리 한국 무속 종교에 기복주의 사상이라는 게 있어요. 기복주의 사상이라는 것은 그것은 뭐냐면은 좀 표현이 좀 어렵겠습니다만은 별짓 다 해놓고 나서는 복을 달라 하는 게 그 기복주의예요. 예, 별짓 다 하고 죄, 별별 죄를 다 지어놓고 회개하고 용서를 받고 새 사람이 되는 이 절차는 안 받고, 안 밟고 그저 복만 돌락하는 겁니다. 그리고 복 주면 어떻게 하겠어요? 예, 칠방, 뭐, 팔방으로, 팔방 미인식으로 돌아다니며 죄 짓는 사람에게 복 주면 못하겠어요. 복 받으면 자꾸 바다가 망해요. 하나님은 그런 밑진 장사 안 해요.
물질을 줘도 물질 가지고 죄 안 지을 수 있는 신앙 인격이 돼야 돼요. 믿음으로서 의롭다. 믿음으로서 의롭다. 한번 합시다. 믿음으로서 의롭다. 의롭게 되면 반드시 축복이 와요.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축복이 먼저 오는 게 아니에요. 축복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거듭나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롭다는 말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다는 걸 그게 의라 그런 겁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삼 절서부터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라. 하나님을 따라 받으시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의와 진리로서 거룩한 새 사람을 입어라. 새 사람이 돼야 돼요. 새 사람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복을 주시리라. 이 성경의 가르침이. 그래서 주의 선하심과, 한번 합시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복이라는 것은 무슨 인격적인 표현으로 말하면 복이라는 것은 의로운 사람을 따라다닙니다. 의로운 사람을 따라다녀서 복을 받도록 하십니다. 의인이 버림을 당하는 거 내 못 봤고, 다윗이 하는 말, 내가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 자식들이 굶주리기나 그런 걸 도무지 못 봤다는 겁니다. 종일토록 남에게 꾸어주고 살겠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한번 합시다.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 자식이 얻어먹는 거 못 봤다. 종일토록 선한 일을 하고 착한 일을 하고 산대. 절대로 사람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자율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스스로 의롭게 된 사람이 아니에요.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 연결은, 우리 젖줄은 하나님이시에요. 내가 다 커가 어른 됐다고 훌륭하다고 자율주의적인 그런 뭐냐면 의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타율적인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의롭다. 믿어드리는 거 절대 불가능한데, 절대 불가능한데 사람으로 볼 때 나이 구십구 세에 무슨 자식을 놓겠어요. 그러나 그를 다리고 저 높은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이 별을 보이고 네 자식을 저렇게 하늘의 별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하여 주시리 할 때 아멘 할 때 상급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축복이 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사회에서도 기업인들이 기업을 할 때에 세 가지 중요한 게 있는 것 중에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인사행정이에요. 사람 길러 사람 잘못 만들어 보면 망해요. 회사가 망해요. 그리고 사람을 잘 뚫리면 그 회사가 번영을 해요. 사람이에요. 사람. 성경이 말하는 사람은 새 사람이에요. 새 사람은 항상 자율적인 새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과 연결되어져 있는 새 사람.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 새 사람. 이러한 믿음의 사람에게 하나님은 상급이 되시고 방패가 되는 줄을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제가 잠깐 한번 기도하고 통성 기도 한 이, 삼 분 기도하시고 목사님 나와서 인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이여, 새해에 맞이하면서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새사람으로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방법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젖줄인 신령한 믿음의 생명줄이 항상 연결되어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믿음으로 다소곳이 받고 순종하는 데에 축복이 역사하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가 되십니다. 우리의 상급이 되십니다. 그러나 그 방패와 상급이 되는 것은 믿음으로 의롭게 된 성도에게 주어진 축복인 줄을 믿습니다. 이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